진행이 됐죠.
네, 흑이 여긴지
한 칸이네요.
이쪽으로 뛰네요.
아, 가장 공격적인 수예요.
좋아 보이네요. <laughs>
한 칸 뛴 수요.
아, 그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합니까?
<laughs> 수읽기 중입니다. <laughs> 근데 아, 형세가 좋다면 좀 위험한 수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그, 네, 지금 뭐 백이 받아준다는 보장이 전혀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고요.
네.
이랬을 때 과연 이 수가 이 방면보다 낫느냐라는 것은 조금 의문이거든요.
갈 수 있어요?
음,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붙이면? 붙이면 어디 놓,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여기 두면?
아, 이거 급소네요. 아, 이렇게 하면 끊기는 자리네.
예, 그거는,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예. 받기가 아주 까, 어, 하나 썼어요.
어, 지금 하나 썼어요.
예, 제가 볼 때 까다로워요, 받기가 지금.
네. 초읽기 이제 두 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예, 좋은 수 같아요.
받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받느냐도 어려워요, 사실은.
어렵네요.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초읽기 벌렸을 때 가장 어렵게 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지금 이게 있는 게 정수인지 끊는 게 정수인지 아니면 이쪽을 두는 게 정수인지 뭐 자체를 모르겠어요. 어디가 정수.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이십오 초. 한번 썼죠?
네. 이세돌 구단도 지금 굉장히 초조하겠네요.
초읽기 몰렸습니다, 이제. 한번.
아, 붙였네요.
어, 붙였네요.
예, 여기 붙이는, 예, 여기,
예, 뭘 해야, 예, 그냥은 안 되고 뭘 해야 돼요, 하긴.
네.
네,
예. 뭘 하긴 해야 돼요.
뭐 그래도 꽤 적극적인 수예요.
이렇게 할게 일단 하지 않으면 뭐 안 됩니다, 상황이.
네.
끼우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거 왜 근데 안 될 것 같지? 아, 이거 하면 어떻게 되죠? 한눈에 안 보이죠?
네,
이게 한눈에 안 보이면 시간이 없을 때는 곤란한.
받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받느냐도 어려워요, 사실은.
어렵네요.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초읽기 벌렸을 때 가장 어렵게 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지금 이게 있는 게 정수인지 끊는 게 정수인지 아니면 이쪽을 두는 게 정수인지 뭐 자체를 모르겠어요. 어디가 정수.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이십오 초. 한번 썼죠?
네.
진행이 됐죠.
네. 흑이 여긴지
한 칸이네요.
이쪽으로 뛰네요.
아, 가장 공격적인 수예요. 과연 이 수가 이 방면보다 낫느냐라는 것은 조금 의문이거든요.
갈 수 있어요?
음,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붙이면? 붙이면 어디 두려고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여기 두면?
아, 여기가 급소네요. 아, 이렇게 하면 끊기는 자리네요.
예, 그거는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예. 받기가 아주 까, 어, 하나 썼어요.
어, 지금 하나 썼어요.
예, 제가 볼 때 까다로워요, 받기가 지금.
네. 초읽기 이제 두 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예, 좋은 수 같아요.
이세돌 구단도 지금 굉장히 초조하겠네요.
초읽기 몰렸습니다 이젠. 한번
아, 붙였네요.
어, 붙였네요.
예, 여기 붙이는, 예, 여기,
예, 뭘 해야, 예, 그냥은 안 되고 뭘 해야 돼요, 하긴.
네.
네.
예, 뭘 하긴 해야 돼요.
뭐 그래도 꽤 적극적인 수예요.
좋아 보이네요. <laughs>
한 칸 뛴 수요.
아, 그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합니까?
<laughs> 수읽기 중입니다. <laughs> 근데 아, 형세가 좋다면 좀 위험한 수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그러니까 네, 지금 뭐 백이 받아준다는 보장이 전혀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고요.
네.
이랬을 때.